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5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날씨가 구름이 껴 있습니다. 벌이 구름이 껴 있는데 왜 이렇게 벌이 날아다니는 걸까요? 와, 두 마리가 정신없습니다. <laughs> 지금 베란다 문을 열어두고 영상을 찍는데요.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면서 찍고 <laughs> 영상에 방해를 하네요. 오늘 날씨가 구름이 한가득 껴 있어가지고요. 꼭 비가 오는 예보라고 할까요? 그런 준비를 하는 것처럼 비구름 같은 그런 구름은 아니지만 흰 구름이 많이 짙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뜨지 않아서 날씨는 조금 선선한 건 있는데요. 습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습도가 바닥에 발을 닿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육이들이 지금 물을 여기는 애 쪽에는 제가 새벽에 물을 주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블루엘프도 얼굴이 살짝 벌어진 상태로 있고요. 햇살이 많이 있지 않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얼굴이 다 <laughs> 거기에 물반응까지 하니까 잎장은 좀 통통해 보입니다. 요렇게 머니메이커 금도 잎장을 한가득 물을 머금고 있어서 더 예뻐 보이고요. 지금 다육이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통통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매일같이 댓글을 올리지 못하고 한 번에 이틀 3일 거를 댓글을 제가 답글을 달잖아요. 죄송합니다. 매일같이 보고 답글을 얼마 되지 않는 많이 달아주시는 것도 아닌데 제가 그거를 다 일일이 달지 못하고 요즘에는 시간에 쫓겨서요. 이거 조금 저거 조금을 하다 보니까 댓글도 확인을 제가 하고 보고는 있는데 바로바로 달지 못하는 점을 진짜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제가 댓글을 아침에 다 달면서 봤더니요. 제가 분명히 봤을 건데 영상에 올린다고 했었는데 영상 올릴 때는 또 딴소리하고 <laughs> 영상에 그냥 통통한 아이들이 있으면 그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거로만 했었는데요. 거기에 댓글 중에 하나가 제 다육이는 통통한데 키우시는 다육이는 왜 제 거는, 그러니까 직접 키우시는 거는 왜 쪼글쪼글 할까요? 라는 댓글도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 물 주는 습관을 이렇게 바꾸기 전에는 다육이를 말려가면서 키우는 거라 다육이들의 색감이나 이런 게 나쁘지는 않고요. 계속 쫄쫄 굶겨가면서 한 2년인가 3년 가까이를 제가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고 얘네들을 키운 상태라 거기에 맞게끔 적응한 아이들이 제게서 살아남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왜 우리도 사람도 밥을 어느 정도 완전히 굶어 죽게끔은 하지 않고 밥을 먹는 양이 작을 때도 있었잖아요. 그래도 다 살아가기도 하고 거기에 적응하기도 합니다, 다육이들이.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다육이 얼굴이 커지지도 않고요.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통통한 거는 없고 잎장 단수가 작아진다든지 항상 뭔가 모르게 깨재재함이라고 해야 할까요? 풍성하게 키우시는 분들의 얼굴이 보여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물 관리를 바꾸고 난 다음에 제가 물을, 다육이들은 원래 물을 많이 먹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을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사이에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하면 세 번 주는 거죠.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키웠었어요. 봄에도 원래 다육이는 물을 좋아라 하지 않는다고 농장님 분들한테도 듣고 시작을 한 거라서 저도 초보일 때가 있었잖아요. 이제 그렇게 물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풍성한 맛은 없습니다. 없고 잎장 단수도 작고 자구도 잘 달지 않고 분지하는 것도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자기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드니까. 이제 그런 거를 하는데요. 그러고 난 다음에 서서히 물 바꾸는 주기를 제가 두 달에 세 번 준다고 하다가 물 양을 늘린다고 하는 게 두 달에 네 번, 다섯 번 주는 거 그렇게 갑자기 변하지는 못하거든요. 불안해서. 그래서 조금씩 더 바뀌기 시작한 게 한 달에 두 번 정도? 요런 식으로 주는 걸로 바뀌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관수를 하다 보니까 무조건 한 달에 두 번씩만 물을 주는 기준을 삼다가 다육이들마다 원하는 물량이 다 다르잖아요. 제가 물을 자주 주는 핑크루비 요즘에 주는 거랑 집시하고 핑크 프리티가 2주에 한 번씩 물 주는 걸로, 제가 주는 상면에서 주는 물로 걔네들이 2주에 한 번씩 물을 주면요, 잎장을 저번에 보여드렸죠. 다 떨어뜨리고 얼마 남지 않은 걸로 꺼이꺼이 연명하듯이 살아간다고요. 이제 그런 것도 생각 안 하고 무조건 2주에 한 번씩 주는 거죠. 그러고 있다가 저번 해부터 저는 다시금 그 2주에 한 번씩 주는 걸 기준으로 삼고 그 중에서도 물을 잘 먹는 아이들을 몇 아이씩 뽑아서 물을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집시하고 핑크 프리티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걔네들이 목말라 하는 게 느껴져야 되는데요. 잎장을 만져보면 그런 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작년에는 잎장이 뚱뚱해도 물을 자주 먹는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잎장이 좀 말랑거려야 먹는다는 생각 안에서 하고 있다가요. 작년에 그 바깥쪽에 걸려있는 아이들 중에서 석연화하고 거기 가서 석연화 있는 곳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거기는 이제 거실에 애들도 있고 해서 제가 문을 열어보지 못해서 여기에서 그냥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석연화나 용월 말고 뭐였죠? 살구미인이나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고스티, 요런 아이들의 잎장 자체가 좀 두껍잖아요. 이제 그 아이들이 잎장이 말랑할 때까지 두고 보다가 물을 주면 걔네들도 잎장을 조금 줄이는 게 있거든요. 걔네들을 키우면서 걔네들한테 물을 바깥에 있는 아이들한테 비가림막을 하지 않으면서 계속 물을 걔네들은 뚱뚱해도 먹고 뭐하고 할 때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통통할 때도 물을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고 얼굴이 잎장이 더 늘어나는 걸 보고요. 다시금 물 주는 걸 바꿉니다. <laughs> 아, 잎장이 통통해도 물을 원하는 시기가 따로 있는 다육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다육이마다 저마다 다 통통한데 단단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물을 무조건 줘서 좋아라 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요. 아닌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키우면서 경험하고 그 다육이가 뭘 원하는지 자세히 알아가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좀 늘어나다 보니까 다육이가 점점 통통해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에 제가 아까 앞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을 워낙에 주지 않은 상태에 적응을 했던 아이들에게 갑자기 너무 많은 물을 줘버리면요. 우리도 밥도 위가 작아진 상태에서 우리 밥 먹을 때 조금씩 미음부터 시작해서 또 죽으로 가고 죽에서 밥으로 가고 밥 양을 늘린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야 위가 탈이 나지 않는 것처럼 다육이들도 물 먹는 연습이 필요로 합니다. 지금 쪼글쪼글하다고 해서 영상에 보니까 물을 좀 자주 챙겨줘야 합니다. 말을 듣고 물을 갑자기 늘려서 많이 줘버리면요. 뿌리가 활성화가 잘 되어서 어느 정도 물 주는 것마다 얘네들이 소화를 잘 시키고 꿀떡꿀떡 잘 먹는 환경이 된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모든 다육이들이 그러지 않고 그러니까 얼음땡 하고 있는 다육이 애들한테 물을 자주 준다고 해서 걔네들이 다 먹는 건 아니거든요. 습한 환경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나는 처리를 못하고 하면 병이 오게 되겠죠. 그런 다육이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전체적인 다육이한테 한두 아이가 그런 다육이만 생기더라도 내가 뭔가 잘못 관리를 했나? 내가 <laughs> 뭐를 잘못 선택을 해서 물 주는 습관, 내가 물 주는 걸 잘못해가지고 얘네들이 병이 왔나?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사실은. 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절반 정도가 그렇게 된다 그러면 문제가 있지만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의 생각은 단조롭습니다. 키우는 다육이에게 잘 크고 있다가 물을 제가 조금만 자주 줘서 문제가 생기면 물 주는 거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걔가 물을 싫어라 하는 아이인데 그걸 모르고 물을 계속 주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 다육이가 그렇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아니 물 주는 습관을 좀 바꿔봤는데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시면 조금씩 물 주는 것도 얘네들이 물 먹는 훈련을 잘 시켜서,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달, 아까 제가 앞쪽에서 제가 왔다 갔다 말을 하죠. 정리가 지금 잘 안 되나요? 두 달에 3번 정도 물 주었다라고 예상을 한다 그러면 2주에 한 번씩 물 주는 거를 서서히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찾아가면서 아, 얘는 물을 좀 잘 먹는 다육이라고 듣기도 했고 우리 집에서도 물을 또 잘 먹고 단단하지 않고 말랑할 때 물 주었을 때 잎장을 좀 많이 떨어뜨리는 것 같고 유지를 못한다 할 때에는요, 물을 주는 걸 요렇게 단단할 때, 다른 애들은 좀 말캉말캉할 때 물 주어도 단수 변형이 없다 그러면 걔는 그렇게 물 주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단단하지, 그러니까 살짝 말랑할 때 물을 주는데 하엽이 너무 많이 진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단단할 때 물을 좀 빨리 챙겨주는 걸 하시면 다육이 잎장도 지킬 수 있고 단수 잎장도 지킬 수 있고 뚱뚱하게 통통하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물을 자주 주고 한 달, 두 달 만에 갑자기 얼굴이 똥똥해진다고는 아니에요. 다육이의 성장세가 있잖아요. 다육이가 성장세가 다른 관엽이나 이런 아이들보다 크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한 6개월에서 올해는 조금 뒤쪽에 가서 가을쯤에 가서 조금 더 똥똥해진 것 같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조리 있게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그 댓글을 보는데 제 다육이만 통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의 말이 생각이 나서요. 갑자기 물 주는 걸 너무 바꿔서 또 다육이들 탈날까 싶어서 제가 노파심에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특히나 제가 또 그 밑에 댓글이 또 뭐가 있었냐면요. 이게 이틀 전에 달린 댓글인데 중간에 중간에 제가 말씀을 조금씩 해드려도 이렇게 얘기를 안 해본 것 같아서요. 다시금 한번 얘기를 꺼내봅니다. 여기 있는 제가 지금 방울복랑 여기저기 찔끔찔끔씩 많지요. 그거는 <laughs> 왜냐면요. 잘 키우지 못하는데 비싼 다육이를 데리고 올 수 없어서 요런 아이들 3,000원, 5,000원도 안 되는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이 금은 원래 비싼데 그렇게 데리고 온 거잖아요. 요렇게 데려가 와가지고 잎장 관리를 너무 못해주고 거진 다 떨어뜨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뿌리 반응을 하나 봐요. 지금 잎장이 조금 변이성도 있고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요렇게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거. 요런 아이들, 제가 방울복랑을 키우면서 제일 문제되는 거는 뿌리를 확실하게 내리지 못하는 거가 이제 되면서 물 관리를 아무리 그때 뿌리가 잘 안 내렸을 때는 얘가 얼음땡 하거나 뿌리를 확실하게 내리지 못할 때는 물을 제가 아무리 주어도 잎장이 통통해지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다른 분들은 물을 좋아라 하는 게 방울복랑이라고 하는데, 여기 호피복랑을 보고 얘기하자면요. 얘도 심어주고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거든요. 지금 얘가 뿌리를 방울복랑 종류의 아이들이 뿌리 몸살을 참 잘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화분에 심어줬을 때 원래 이게 심겨져 있는 아이를 분갈이 할 때는요, 얘 방울복랑만큼은 뿌리를 많이 털지 않고 분갈이를 해줘야 잎장을 잘 유지시켜 줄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농장에서 올 때는 얘가 거진 뿌리가 털려서 오잖아요. 그래서 얘를 심어주면 뿌리 몸살을 의해서, 그리고 얘가 뿌리를 확실하게 내리기 위해서 아무리 물을 잘 챙겨준다고 하더라도 자기 잎장으로 뿌리를 내리는 걸 하더라고요. 모든 다육이들이 그렇죠. 하엽이 집니다. 근데 이제 요런 하엽이 지는 것도 어느 정도 것이지, 방울복랑은 어떤 거는요, 심어주면 거진 다 생전점에 한두 장 붙어있고 나머지 다 떨어집니다. 어저께 보여드린 영상에 보면 방울복랑 금이 다 떨어지고 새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laughs> 생활을 해요. 그래서 어려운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뿌리만 확실하게 내리고 이렇게 잎장에 물 반응을 하는 아이 같으면요, 얘가 다 이 물을 흥건히 주고 난 다음에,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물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물을 주는 걸 해야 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야지 매일같이 물을 준다고 해서 얘가 물 반응을 잘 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저면관수랑 매일같이 물 주는 거랑은 또 틀린 것 같습니다. 제가 다육이 지금 저면관수에 대한 이야기는 다육이가 완전하게 뿌리를 내렸는데 위에서 상면에서 물을 줬는데도 물 반응을 잘 못한다 하는 다육이들 한해서, 그런 다육이는요, 농장주님이 얘기를 하시기를 방울복랑을 겨울 동안 물을 주지 않고 진짜 바짝 말려서 얘네들이 완전히 잎장이 종이짝처럼 얇아질 수도 있다고 그래요. 그런 아이를 저면관수, 날씨가 좋아져서 저면관수를 할 때 15일에서 어떤 아이는 20일 가까이를 물에다가 담궈둔다고 해요. 그러면 물에서 저면관수를 해서 이렇게 담궈두면 서서히 잎장이 힘이 들어오면서 빵빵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또 살아가는 게 여기 방울복랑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오랫동안은 담그는 거를 못 해봤고요. 제게서 워낙에 얘가 까칠하니까 올해는 4일에서 5일, 거진 일주일 정도를 물에다 담궈 놓는 걸 해봤습니다. 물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햇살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해놨어요. 얘가 잎장도 말라가는데 햇볕까지도 해놓으면 물도 또 밑에 채워주는 것도 자주 해야 되고 물이 더 빨리 날아갈 것 같아서요. 베란다 안쪽에서 햇살이 좀 들어오는 곳, 그런 곳에다가 두고 했었고요. 아니면 노숙을 한다 그러면 제게 있는 요 밑에 보면 여기 하월시아 쪽에 보면 이쪽 편은 잘 햇살이 많이 안 들어오는 곳이잖아요. 요런 곳에다 두고 저면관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 일반적인 뭐 겨울에 물을 아예 안 줘서 납작하게 되었다라는 애들 말고도 평상시에도 상면에서 물을 줬는데 물관수를 뿌리는 확실하게 내렸는데 제대로 된 물관수를 못한다는 다육이들은 저면관수를 한 일주일에서, 저는 일주일에서 7, 8일 정도까지만 해봤어요. 그렇게 해놨는데 소식이 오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다육이들은 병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더 더워지기 전에 몸 상태를 빵빵하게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지금도 전 인천은 좀 선선하거든요. 그래서 저면 관수를 하기는 하는데요. 저는 봄부터 해서 지금까지 거진 다 빵빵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현재는 따로 저면 관수하는 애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방울복랑 금 요 아이도 뿌리를 지금 어느 정도 내리기는 했나 봐요. 물을 주면 여기에서 물 반응이 생장점까지는 하는데요. 맨 끝에 요 밑에 있는 아이들까지 아직까지 눌러보면 지금 좀 단단하기는 한데 완전히 단단해서 완전 딱딱한 느낌은 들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뿌리가 이제 심어주고 내보낸 지가 2달 넘어가기는 하지만 얘가 확실하게 여기 화분에서 뿌리가 왕성하게 활동하는 거는 아니고 뿌리가 내리기 시작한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을 지금 물을 흠뻑 주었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물을 주고 다음에 또 물을 주고 한 3번 정도 물관수를 해주고 나면 완전하게 빵빵한 입장을 보여줄 겁니다. 이게 뿌리가 활성화가 완전히 되었다고 해도 한 방에 그 물을 왕창 먹는 거는요, 정말 저희 집에서 제가 분갈이를 흙을 많이 털어주지 않고 분갈이를 해주었다든지, 아니면 원래 자체가 너무나 건강해서 이 분에서 좀 살고 있던 적응을 완전히 해서 물을 여러 번 먹고 그 다음번에 물 주었을 때 물 반응이라는 거죠. 한 번 뿌리를 건드려 놓으면 다시금 원상태로 돌아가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조급함 없이 다육이를 관리하신다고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방울복랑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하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습니다. 이제 <laughs> 저도 방울복랑이 뿌리를 내리고 물을 주면 물 반응을 한다는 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고요. 제게서 어렵다 하는 다육이들도 요렇게 물 반응하는 거 보면서 막 기쁨이 있고 희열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 걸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또 그다음에 방울복랑이가 요즘에는 좀 많이 싸잖아요. 제가 맨 처음에 방울복랑 데리고 올 때는요, 일반 방울복랑도 비쌌거든요. 근데 이제는 방울복랑 금도 옛날에 판매하던 그 금액처럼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런 다육이들, 조그마한 다육이를 하나 데리고 오셔가지고 다육이들 좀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좀 작은 다육이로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요렇게 생긴 다육이를 원했는데요.
자꾸 요렇게만 되어가는 다육이들 보면서 실망을 너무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만나면 또 데리고 오고 <laughs> 만나면 또 데리고 와서 제게서 방울복랑이들이 몇 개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세요. 브론즈 금도 올 여름, 올 봄에 내놓을 때만 해도 얼굴이 너무나 작아져서 걱정입니다. 이 아이들이 살아남을까요? 라는 말도 해보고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작아져서 걱정이라고 요번에는 요런 아이들을 같이 심어 주었으니까 잘 자라겠거니 했었어요. 그것도 새로 데리고 온 다육이들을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너무 이제 같이 합식을 해줘야지 해줘야지 말만 하고 들여놓고 건 2달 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새로 데려왔던 아이들의 입장도 말랑말랑하고 흔들리는 이빨처럼 입장들이 다 그런데다가요. 웃자란 것도 있고 말랑거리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합식해 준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물 반응을 지금 내놓은 지가 4개월? 그러면 2월달 중순인가 말부터 내놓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얘네들을. 그러니까 그때부터 시작을 했다 그러면 한 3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을 거예요. 그 동안에 오는 비 다 마치고 물도 주고 이런 거를 하면서 기다린 거잖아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입장에 힘이 들어오고 요렇게 예뻐진 상태랍니다. <laughs> 조만간 여기 옆에서 자구도 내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해봐요. 요렇게 프리티 같은 경우도 단단함을 유지하고 있어도 지금 현재 물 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얼굴이 많이 단단하거든요. 그래도 이번에 다시 오는 비를 얘는 또 맞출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지나가는 비처럼 주일날 저녁부터 월요일날 오전에 비가 오는 거잖아요. 너무 많은 양이 아니라서 비를 또 맞춰도 요 아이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댓글에 보니까 계속 해 가림막이나 비 가림막을 해주었다고 하시던데 비가림막을 해주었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비가림막 하지 않고 키워도 무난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안 하신대요. 그래서 또 걱정이 되어서 저는 장마가 아니고서는 오는 비 다 맞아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제 환경은 난간 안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넓이가 넓어서. 그래서 비가 애지간한 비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앞쪽에 있는 요런 아이들은 제가 비 관리나 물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바깥쪽에 걸려 있는 아이들은 제가 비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오는 비 다 맞아요. 이제 그래도 된다고 하는 애들, 물을 많이 먹게끔, 요렇게 물을 많이 먹게끔 얘가 적응을 시켜 놓은 아이들을 내보내는 겁니다. 아무거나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그런 아이들 말고 저도 적응 그게 없어서요. 저 바깥에 여기에 나와야 되는 아이들을 무작정 내보낼 수는 없어요. 그렇게 되면 아, 얘가 비를 먹었으니까 얘는 또 들여놓고 또 비 안 먹은 애들 내보내고 제가 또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laughs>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바깥에서 키우는 다육이가 어떤 건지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아, 이쪽에서도 찍을 수 있나? 잎장을 많이 떨어뜨리는 방울복랑입니다. 요 아이가 완전히 뿌리 반응을 해서 지금은 물 주면 주는 대로 꿀떡꿀떡 잘 먹는 것 같아요. 요렇게만 회복이 된다 그러면 잎장 늘리는 건 시간 문제죠. 요렇게 키워나가는 복랑이들의 이야기였고요. 물관수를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이해가 잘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조리 있게 말을 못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말이었지요. 물관수는 이렇게 제가 설명을 잘해드린다고 해도 제가 말재주가 그닥 없어서 왔다 갔다 하는 말이라 헷갈릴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키우는 환경에 따라, 제가 키우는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흙 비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화분의 종류라든지 크기에 따라도 물 주는 방법이나 물관수하는 텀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들은요, 뭐냐면 다육이도 물 주는 습관이 갑자기 바뀌는 것보다 서서히 바뀌어야 얘네들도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식물이라는 거, 그것만 잊지 않으신다면 다육이들은 이제 키우시는 그곳에서 정말 잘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오늘 그닥 큰 내용은 없지만 너무 조리 있게 말을 못해서 죄송하고요. 남아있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대쪽에 가서 통통한 아이들도 보여드리고 싶고 한데요. 벌들이 못 나가고 있으니까 문을 닫고 다른 곳에 문을 열 수가 없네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